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팔 년 일월달 주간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간은 이천십팔 년 일월 칠일부터 이천십팔 년 일월 십삼일까지의 기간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원래 그 주간이 일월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에, 엄밀히 따지면, 어, 주 일주는 첫 번째 주는 벌써 시작했지만 사실은 주간으로 따지면 어, 이번 주가 첫 번째 일 주차가 되는, 되는 겁니다. 예, 일월부터 시작이기 때문에 여기에 요, 요 위에 거 일 일부터 육 일까지는 사실은 이건 십이월 달 오 주차에 해당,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 조금 그 감안하시고요. 어, 마스터가 얘기하는 것, 어, 이, 말씀드리는 것은, 어, 일요일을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일요일 기준으로 하기 때문에 예, 이번 주가 일월 달 첫째 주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월 달 첫째 주 주간 타, 아, 띠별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처음 오신 분들은 구독 신청 꼭 부탁드리겠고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방송을 준비하는 마스터에게 큰 힘이 됩니다. 운세티비 마스터 방송은 여러분들과 운세를 가지고 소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더 유익한 운세 방송, 좀, 좀 더 다양한 운세 방송 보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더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쥐띠의 일월달 첫째 주 주간 타로 운세입니다. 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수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월천수. 월천수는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수성이 임하였으니 두 부모를 모실 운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네요. 자, 두 부모라는 것은 꼭 부모님이, 부모님이 될 수도 있지만은 부모, 어, 부모도 될 수도 있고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해야 될 일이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책임져, 책임지고 해야 될 일이 많은, 음, 많은 형국이기 때문에 내 책임감이 강하고 그로 인해서, 어, 심신이 모두 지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체력 관리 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만일 그렇지 아니하면 일신이 고단하도다. 고단하다는 것은 내가 힘이 든다는 거죠. 나 혼자 해야 되기 때문에 네, 그런 부분이 있고, 어, 동서에 분주하며 한때 풍상을 겪으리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동서에 분주하다는 것은 상당히 바쁜 한 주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봤을 적에 나에게, 나에게 도움을 주는 사람은 없는 형국이고 내가 책임져야 되고 내가 다 이게 단도를 쳐야 되기 때문에, 어, 쥐띠분들은, 어, 일월 첫째 주에 상당히 힘들고, 어, 지치는 그런 한 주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실제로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무엇이든지 간에 너무 무리하게 일을 진행하지 마시고요. 적당한 선에서, 어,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어, 체력관리, 건강관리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월달 어, 소띠의 첫째 주 주간 운세입니다. 소띠의 첫째 주 주간 운세를 살펴봤더니 월천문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월천문은 또 어떠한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문성이 임하였으니 영화가, 영화가 있을 운이로다. 영화라, 영화라는 건 좋은 일이 있다는 거죠. 널리 배우고 들은 것이 많으니 벼슬에 거하여 녹이 중하다. 네, 벼슬에 오른다는 건 내 지위가 올라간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비록 새업은 없다 하나 가사는 크게 흥왕하리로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건 없, 어, 가지고 있는 것이 없다 치더라도 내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그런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권세는 높고 재물은 족하니 사람마다 우러러보리라 한 그런 좋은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일월 첫째 주에 어, 운세가 상당히 좋은 운세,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 내가 금전 재물의 운이 상승하는 운이고요. 또한 책을 잡고 있으니까 어, 역시 학업이라든지 연구라든지 이렇게 문서상으로 어, 학문적으로 연구하시는 분들 더욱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고요. 부부, 두, 두 부부가 나란히 앉아있기 때문에 부부 및 연애 애정의 운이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소띠분들은 일월 첫째 주에 상당히 좋은 운세에 해당하기 때문에 예, 일을 놓치지 마시고 열심히 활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호랑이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랑이띠의 일월 첫째 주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반환의 카드가 나왔어요. 반환이라는 것은 어, 흉살 어, 십이지 신살인데 이 반환살의 작용이라는 건 전반적으로 내 지위가 상승한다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환이 들어있으니 위인이 청수하도다. 어, 깨끗하다는 거죠. 자, 일찍 학문에 달통하였으면 소년 등과하리라. 아니, 공부, 어떤 그 호랑이띠 분들 중에 공부를 그 열심히 해서 시험을 보, 보시는 분들 좋은 결과 있으리라 보겠고요. 평생에 근심하는 밤에는 몸이 건강치 못함이로다. 어, 호랑이띠 분들 건강관리 좀 하시, 하셔야 되겠습니다. 고기가 바다에 들어가는 운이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랑이띠 분들은 일월 첫째 주에 전반적으로 큰 물을 또 큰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운에 해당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호랑이띠 분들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토끼띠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살의 카드 났어요. 연살. 자, 자, 연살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살이 침입, 침, 연, 연살이 침입하게 되니 봉변수가 두렵다. 봉변 당한다는 거죠. 저 그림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음흉하게 생긴 애가 남자가 아낙네를 쫓아가는 거예요. 그런 봉, 봉변수가 있기 때문에 특히 여성, 여성분들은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주의가 필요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만일 조심하지 않느냐, 조심을 하지 않는다면 내 이름을 더럽히고 망신을 하게 되리라 얘기하고 있습니다.
도화살이 침범하니 반드시 생난을 당하게 되리라. 부부가 불화하니 이별수가 두렵도다. 그렇기 때문에 토끼띠분들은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주의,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고요. 또 부부간에 연애, 연인 간에 서로에게 어, 상처가 되는 말이라든지 행동을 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매사 무엇을 하시, 하시든 간에 어, 도화살이 침범해서 색정색난을 겪을 수 있, 있기 때문에 또 구설 십이수가 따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를 조심하셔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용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용띠의 타로운세를 살폈더니 시천고의 카드가 나왔어요. 천고. 어, 상당히 어려운 뜻을 가-, 내포하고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시천고는 또 어떠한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천고. 생시에 천고성이 들어있으니 성패가 빈번하도다. 친척과 인연이 없으니 말년 고독하리로다. 자, 이건 뭐냐? 내가 어, 어떤 성공한 듯 한, 한다 하더라도 실패를 또 맛볼 수 있고 또 성공하고 실패하는 일이 자주 있을 그런 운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좀 주의가 필요하다. 친척과 인연이 없으니 말년 고독하다는 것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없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뭐, 뭐든 간에 혼자 다 책임져야 되고 이끌어 나가야 되는 운이기 때문에, 어, 크게 이롭지 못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칠성과 불전의 지성으로 기도하라. 모든 핵은 자연 사라지고 부와 명예를 얻게 되리라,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제 운세가 나쁘기 때문에, 어, 하늘에 신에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한 주를 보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이번 주, 어, 일월 첫째 주에는 용띠, 용띠분들은 운이 좋지 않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 간에 무리하지 마시고 되어지는 것까지만 또 순리대로 이렇게 풀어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를 내 곁에 반드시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인 관계에 있어서도 좀 너그러운 그런, 어, 관계를 맺, 맺을 수 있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뱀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뱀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파가의 카드가 나왔어요. 파가, 모든 것이 이제 집안이 깨어졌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파가라는 것은 흉살에 속하기 때문에 상당히 좋지 않은 그런 뜻을 갖고 있죠. 그러면 파가는 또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파가, 조상이 물려준 세업은, 어, 이 세업이라는 것은 가산, 또 유산, 또 내가 갖고 있는 그 능력, 예, 금전 재물의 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세업은 뜬구름같이 흘, 흩어진다는 거예요. 그 내가, 어, 갖고 있어야 되는데 다 잃어버린다는 뜻이, 뜻이 된다는 거죠. 옛터는 불길하니 이사하면 길하리로다. 동에서 먹고 서에서 자니 일신이 분주하도다.
자, 이 파가의 운이 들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내 모든 것이 가정에 끼어지는 형국이라는 거예요. 재물이 흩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무리하게 뱀띠분들 어, 십일월 첫째 주에 무리하게 어떤 그 투자를 한다든지 투기, 뭐 주식도 마찬가지고요. 부동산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요새 뜨는 가상화폐 역시 이런 것들 하실 적에 좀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 또 다른 사람의 돈을 빌려준다든지 이런 그 부분에 있어서도 매우 신중하게 관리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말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간의 카드가 나왔어요. 자, 이 천간 일단 그림이 때깔이 괜찮은 것 같죠? 자, 그러면 연천간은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간상에 비쳐 있으니 지략이 총민하다. 머리가 똑똑하다는 거예요. 비록 어려운 일을 당해도 임기, 임기응변이 능하리로다. 자, 머리가 똑똑하기 때문에 어떤 어려움을 당한다 하더라도 그 일을 잘 헤쳐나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력이 사방에 있으니 도처에 즐거움이 있도다. 공문에도 출입하니 권리와 부를 모두 얻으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띠분들 일월 첫째 주에 전반적으로 운세가 강한 운세고 또 어려움이 있더라도 일을 풀어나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어떤 공, 어, 공무원 시험이라든지 국가자격증 시험이라든지 이런 것을 준비하시는 분들 더 운이 좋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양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팔 패 카드 나왔어요. 팔 패. 여덟 가지 패를 본다. 뭐 여덟 번의 패를 본다 할 수도 있고 여덟 가지. 여덟 가지 패를 본다는 건 거의 다 안 된다는 거죠. 여덟 가지 뭐 지금 생각해도 생각 안 나는데, 예, 그렇게 여러 가지를 실패하는 형국이기 때문에 뭐 되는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살펴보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팔 패가 들어있으니 실패수가 빈번하도다. 제반 경영하는 바는 머리만 있고 꼬리가 없다. 자, 제반 경영하는 바는 머리만 있고 꼬리, 시작은 했어도 꼬리가 끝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중도 하차, 중도 실패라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마음이 항시 불안하니 술로서 세월을 보내리로다. 술 먹고 있죠. 자, 술 먹, 세월을 허송세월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음을 잡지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늦게나마 중후반에, 주, 주 후반으로 가, 가면은 반드시 한번 기회를 얻을 수 있는 운이기 때문에 주 초반에 너무 이렇게 실망하지 않도록 주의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양띠분들 전, 전반적으로 운세가 좋지 못하고 또 그림으로 보시게 되면 두 내외가 앉아서 근심 걱정하고 술 마시고 있고 또 액운이 들어오는 내려오는 그런 운이기 때문에 매사 양씨분들 조금 무엇이든지 간에 주의하시고 조심한다 생각하시고 꼼꼼하게 매사 한 번 더 살펴본다는 생각으로 한 주를 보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무리하지 마시고 양띠분들 순리대로 되어지는 것까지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숭이띠의 타로 운세를 살폈더니 연천인의 카드가 났어요. 천인. 자, 부처님 전에 기도하는 듯한 그런 그림을 그려놨는데 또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인성이 비쳐 있으니 운이 좋지 못하리로다. 만일 신병이 없으면, 예, 신병이라는 것은 몸의 병을 얘기하는 거예요. 무당, 무당된 신병 아니고요. 예, 몸에 병이 있으리라. 없으면, 어, 모, 몸에 병이 없으면 날쌘 연장에 크게 다치리라. 그게 어, 연장을 가지고 이, 일을 하시는 기술자분들, 또, 어, 어떤 그 칼을 다루시는 분들 상당히 조심하셔야 되고, 매사 다치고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전반적으로, 어, 이번 주는, 어, 원숭이띠 분들 운이 크게 이롭지 못하고 칼날을 품은 형국이기 때문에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안전을 제일 먼저 생각하셔야 되겠습니다. 어떤 그 사고, 일반 사고라든지 이런 것도 주의하셔야 되겠지만, 이, 어, 진행하는 일에 있어서도 내가 실패를 염두에 두고 그걸, 그것이 진행하다가 실패를 봤을 때, 안 됐을 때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것까지 대비를 하셔야 크게 손해를 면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매사 무엇이든지 간에 서둘지 마시고 찬찬히 예, 한 번 더 생각하는 신중한 자세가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닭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닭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고의 카드 나왔어요. 천고. 자, 고단함을 뜻하는 카드인데 예, 어떤 뜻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천고성이 들어있으니 일찍 부모를 이별하리로다. 부모라는 것은 어, 실질적인 부모, 부, 부모님을 떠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내가 의지할 데가 없는 형국이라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다. 또한 부모를 이별하지 아니하면 고향을 일찍 떠나리로다. 또 내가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다고 한다, 한다면은 내가 또 지금 하는 일을 그만둘 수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사람이 있으면 에, 내가 할 일이 없고, 할 일이 없으면 도와줄 사람이 없고, 이렇게 예, 왔다 갔다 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예, 이번 주는 상당히 닭띠분들 어려움이 많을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때 풍상이 있을 것이요 마음은 어찌하여 늘 고독한가. 신세를 탄식을 말아라. 좋은 운은 초년 말부터 시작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닭띠분들은 전반적으로 이번 주에는 초반부터는 후반으로 갈수록 중, 중반 넘어서 갈수록 운이 점차, 점차로 풀리는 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전반적으로 대인관계에 있어서 어, 운은 좋지 못하지만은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조력자, 협력자를 두시, 내 곁에 두시는 게 유리하겠고, 또 대인관계에 있어서도 좀 유한 그런 자세를 피하, 어, 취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닭띠분들도 어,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순리대로만 되어지는 것까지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개띠의 타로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띠의 타로운세를 살펴봤더니 연천문에 카드 났어요. 천문. 자, 일단은 빨간 간복을 입고 부모님 전에 기도를 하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러면 또 어떤 뜻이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문성이 들어있으니 용모가 단정하도다. 학문에 부지런하였으면 일찍 출세하리로다. 그렇기 때문에 개띠분들 이번 주에 어떤 시험이라든지 어, 취직시험, 뭐 공무원 시험, 자격시험 이렇게 시험 보신 분들, 시험이 있으신 분들 운세는 조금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름이 사방에 알려지니 부모의 명예도 빛나게 되리로다.
만일 공명을 얻지 못하면 신세가 녹록하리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운세는 조, 좋다 하더라도 개띠분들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어, 열심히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신다면 반드시 좋은 성과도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개띠분들 요새 운이 계속 좋아, 좋은 쪽으로 나오고 있네요. 자, 그 다음 일월 첫째 주 돼지띠의 타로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돼지띠의 타로 운세를 살펴봤더니 시천역의 카드 나왔어요. 천역. 자, 하늘에서 내린 역마성을 얘기하는 건데 전반적으로 나쁘지 않은 운세에 해당합니다. 자, 그러면 시천역은 어떤 뜻을 갖고 있는지 살펴보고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천역, 시에 천역성이 들어있으니 상업이 크게 유리하, 유리하리로다. 자, 돼지띠분들 중에 상업 장사하시는 분들 이번 주에는 상당히 좋은 운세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천하를 두루 다니면서 천하, 천금의 재산을 벌으리로다. 영업하시는 분들까지 전부 다 운이 좋은, 더 좋은 그런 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육친간에 덕이 없으니 초년에는 조금 곤고하도다. 오래 머물면, 머물면 불길하며 이사를 자주 하리라. 이렇게 이런 뜻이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이제 이번 주에 운으로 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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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비하자고, 대비해서 보자면, 내가 열심히 활동하시면 두루두루 다니면서 이것도 자기 일에서 열심히 추진하시게 되면 반드시 좋은 성과를 얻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그냥 뭐 노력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는다 그러면 크게 빛을 보기는 어렵다는 뜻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돼지띠분들 일월 첫째 주에 열심히 활동하시면 반드시 좋은 성과 얻으리라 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이천십팔 년 일월 첫째 주 주간 타로 운세 살펴봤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